하나님 나라 복음을 살아가는 매일의 동행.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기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를 전하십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을 무시한다는 것은 재판장으로서의 자격이 전혀 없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 도시에 억울한 일을 당한 과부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재판장을 찾아갑니다. 재판장을 찾아가서 자신의 억울함을 풀어줄 것을 요청했지만 불의한 재판관은 이 과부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과부는 날마다 재판장을 찾아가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것을 요구합니다. 결국 재판장은 날마다 찾아와 귀찮게 괴롭히는 과부의 말을 들어주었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 말씀은 과부처럼 매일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귀찮아서라도 들어주신다는 것이 아닙니다. 택하신 자들, 불의한 재판관이 자신과 아무 상관없는 사람의 말도 어쨌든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하신 자들, 자녀들의 말을 안 들어줄 리가 있느냐는 것입니다. 과부는 재판장에게 억울함을 전해도 들어주지 않으므로 날마다 낙심하며 그를 찾았지만 하나님의 자녀는 과부처럼 매일 찾아가서 재판장을 귀찮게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분이라는 걸 알기에 기도하고 나서 낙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가끔씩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장으로 취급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지 모른다고 낙심하며 내가 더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더 간절히 기도해야지만 하나님께서 들으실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기도의 응답은 내 간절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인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자녀가 아버지에게 이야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기도 하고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가 아닌 불의한 재판장처럼 여기게 될 것이고 바리새인들처럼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을 향해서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의 기도에는 자기 고백이 없습니다. 사람들에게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내용뿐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것이 아니라 불의한 재판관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자신의 의를 많이 쌓고 드러낼수록 하나님께서 높이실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의한 재판관이 아닌 진짜 재판관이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우리가 하나님께 온전한 기도를 올려드리기를 소원합니다. 나의 열심과 간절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고 아버지 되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진실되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함으로 마음에 새기겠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팔을 비틀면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여기며 하나님을 불의한 재판관 취급한 적이 있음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아버지가 자녀의 말에 귀를 기울이듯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깨닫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안에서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기도가 내 의로움이나 경건함을 드러내는 도구가 아니라 기쁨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